비자 해결 없인 대미 투자 없다. 한국의 반격.
야, 지금 외신들 난리 났대. 한국이 미국한테 비자 문제 해결 전까지 대미 투자 없다 이렇게 맞받아쳤다더라.
맞아. 김민석 국무총리가 25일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직접 그렇게 말했어. 그리고 조지아주 같은 곳은 한국 기업 없으면 산업 돌아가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충격이 큰 거지.
헉, 그냥 투자 멈춘다고만 한 게 아니었구나.
그게 다가 아냐? 유엔 총회에 갔던 이재명 대통령도 미국의 고위 인사 만나서 같은 메시지를 던졌어. 미국이 요구한 3,500억 달러 투자는 한국의 외환 위기 불러올 거다. 이거 서명하면 자신이 탄핵감이라는 말까지 했거든.
와, 대통령이 미국 앞에서 그렇게 강하게 말한 거야.
응, 대신 한국이 가진 카드를 분명히 내세운 거지. 우리는 세계 5위 군사력. 북한은 스스로 막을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주한미군 떠날 테면 떠나라는 뜻까지 전달한 셈이야.
근데 진짜 미군이 빠지면 우리한테도 큰일 나는 거 아냐.
사실상 더 손해보는 건 미국이지. 주한미군은 중국 견제의 핵심이거든. 철수하면 세계 최고 전략 거점 하나를 날려버리는 꼴이라 결국 못 빠져.
와, 이번엔 진짜 미국이 제대로 당황했겠다.
그래서 외신들이 표현한 게 백악관 발칵 뒤집어졌다. 한국이 카드가 너무 막강하다는 거야. 일본이나 EU가 미국에 끌려갔을 때도 이번엔 한국이 정면으로 반격한 거지.
결국 대미 협상판에서 한국이 이젠 끌려다니는 나라가 아니다 선언한 거네.
딱 그거야. 이번엔 진짜 외교전에서 한국이 주도권을 쥔 순간이었지. 미국 비자 적체는 정말 심각해요. 기업 압박으로 빨라진다면 좋은 일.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막혀 있습니다. 비자 문제와 안보 위협을 엮지 마세요. 동맹의 위험한 선례가 됩니다. 다들 진정하세요. 이건 레버리지 발언입니다. 미국은 한국의 칩, 배터리가 필요하고 한국은 시장 접근과 안보가 필요하죠. 결국 협상에서 중간 지점에서 타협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